자, 오늘은 천국 성도가 입는 흰 옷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천국에 가면 우리가 흰 옷을 입게 되는데 사람들이 입는 옷, 이 옷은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이 흰 옷은 천국 백성, 천국 주님의 신부가 입는 성도의 신분을 나타내는 옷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 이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성도의 신분을 나타내는 흰 옷을 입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소아시아교 일곱 교회 중에 사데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 이 두 교회에 주님께서 성도들의 그 교회 성도들의 옷을 입은 상태, 옷을 입었다는 것은 신앙 상태, 옳은 행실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사데교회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로 육 절의 말씀은 사데교회에 대한 주님의 말씀인데, 이 사데교회는 책망과 칭찬을 동시에 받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삼 장 일 절에 사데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랬습니다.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 주님이 책망하셨습니다. 책망과 칭찬을 동시에 받은 교회인데 책망을 먼저 지금 하시는 겁니다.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 즉 행함이 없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교회. 그러니까 온전한 행위, 온전한 행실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무늬만 교회 다니는 교인이지 그 속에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고 하나 행함이 있는 믿음, 살아있는 믿음, 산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셨죠. 그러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이 절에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계속 그대로 가면 아예 그 영혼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너는 일깨워라. 지금 깨어나야 한다, 그 소리입니다. 우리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영혼이 깨어나야 한다. 그 남은 것도 다 죽기 전에 온전한 것을 빨리 찾으라는 거예요. 죽은 믿음을 산 믿음으로 빨리 깨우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잠든 영혼, 죽은 영혼을 깨우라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어떻게 일깨워요? 삼 절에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회개하는 것입니다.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온전한 믿음의 행위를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삶 자체를 돌이키는 겁니다. 즉 행함이 있는 믿음. 말씀에 순종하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날마다 날마다 씻고 돌이켜서 보혈의 옷을 입는 거예요. 어린 양의 피에 날마다 날마다 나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고 정결하게 삶 자체도 나의 행실도 믿음에 따라 그 행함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믿음의 행위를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도둑같이 도적같이 경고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예상치 못한 때에 주님이 갑자기 오신다는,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이 도적같이 임한다는 거예요. 돌이키지 않으면 주님이 도적같이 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사데교회에 오늘날 이 시대의 모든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첫째 책망, 그러나 두 번째는 이 사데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칭찬도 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교회에 온전한 행실로 주님께 인정받는 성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어린 양의 피에 자기의 죄를 씻는 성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이 사데교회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 가운데에도 이처럼 죽은 신앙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는가 하면 산 믿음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성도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이 성도를 향해서 주님이 사 절 말씀에 약속합니다. 그죠? 흰옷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니는 축복을 약속합니다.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그렇게 사 절에 말씀합니다.
그들이 천국에서 누릴 영화와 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들이 몇 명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오 절 말씀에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저와 여러분이 흰 옷을 입어야 됩니다. 아멘. 생명책에 저와 여러분이 이름이 지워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책에 이름을 지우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천국에 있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돼 있어야 됩니다. 지워지면 안 됩니다. 천국을 소유한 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칭찬입니다. 흰 옷을 잘 지킨 자들, 믿음을 지킨 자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자들에게 주님이 이 흰 옷을 함께 천국에서 입게 될 것입니다. 생명책에 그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십칠 절로 십구 절로 가보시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오직 책망만 받은 교회입니다. 다른 교회들은 칭찬만 받은 교회도 있고 칭찬과 책망을 받은 교회도 있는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만 받은 교회. 어떤 책망을 받았냐? 십칠 절에 보시면 다 같이 십칠 절 시작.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지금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지금 영적인 자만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뭐에 빠져 있어요? 영적인 교만에 빠져 있다 이 소리예요. 물질적인 재정이 풍족하다고 자만에 빠져 있는 교회와 교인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물질적으로 나는 이만큼 잘 살고 있어. 풍족해. 부족함이 없어. 그러니까 나는 부자야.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풍부한 물질적 부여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만 알고 있다는 거예요. 풍부한 물질적인 풍성함을 하나님의 축복으로만 여기는 교회. 그러니까 나는 부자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이마만큼 나는 복을 받았어. 나는 그러니까 부자야. 이런 영적인 교만에, 자만에 빠져있는 이 땅의 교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칠 절에 뭐라 그랬죠? 그러나 네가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 영적으로는 주님이 가난하다 그 소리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영적으로 너희가 가난한 교회다 그 소리예요. 너희가 육적으로는 부자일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가난하다 그 소리예요. 그래서 벌거벗었다 그 소리예요. 값진 옷은 입었지만 영적으로는 옷을 입지 않은 상태, 벌거벗은 상태. 비싼 옷은 입고 있지만 영적으로는 뭐예요? 믿음이 하나도 없는 상태. 옷을 걸치고 있지 않다 이 소리예요. 영적인 하늘의 신령한 옷을 입고 있지 않다 이거예요. 육적인 옷들은 삐까번쩍하게 입고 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영적인 신령한 옷들은 천국에서 입을 흰 옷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 그 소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신앙 상태가 어땠느냐? 십오 절 말씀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삼 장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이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신앙 상태가 뭐예요? 차지도 덥지도 않다. 그러니까 뜨뜻미지근 숭늉신앙. 여러분 숭늉 밥 먹고 나서 숭늉 알죠? 숭늉처럼 뜨뜻미지근한 신앙 상태를 지적하고 계시는 거예요. 뜨뜻미지근한 신앙의 상태. 그런 상태 신앙은 주님이 내가 토하여 버린다 그랬습니다. 내쳐버린다. 자, 이 뜨뜻미지근한 신앙의 상태를 지금 오늘날로 말씀드리면 뭐, 무슨 상태예요? 세상에서 양다리 걸친 신앙 상태를 말합니다. 예? 세상에 살면서 한쪽 발은 교회에, 한쪽 발은 세상에 양다리 걸친 신앙 상태. 세상과 짝하는 신앙 상태. 영의 세계에서는 여러분 중간 신앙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지적하는 거예요. 너희가 신앙이 지금 뜨뜻미지근해서 양다리 걸치고 있다 이거예요. 빨리 한쪽 발을 빼서 주님께로 오든지 세상으로 가든지 색깔이 뚜렷하게 해요. 여러분 색깔이 뚜렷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색깔이 뚜렷해야 돼요. 회색 색깔이 되면 안 돼요. 뚜렷하게 생명 색깔, 진한 청색이 돼야 돼요. 푸른 신앙을 가져야 돼요. 아멘? 푸른 신앙, 어떤 신앙이요? 푸른 신앙을 가지셔야 돼. 하늘 저 위에 있는 그 하늘 신앙, 하늘의 색깔.
푸른 신앙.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믿는 자인지 안 믿는 자인지 세상 사람들도 헷갈릴 정도로 그런 신앙 상태의 사람들이 이 땅에 지금 한국교회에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권면합니다. 십팔 절에 흰 옷을 사서 입으라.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으라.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입으라는 건 뭐예요? 불로 연단했다는 것은 불같은 연단을 받으라 그랬어요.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정금 같은 믿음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불같은 고난, 연단, 환난, 시련을 겪어야 돼요. 그래야 정금 같은 믿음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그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내 흰 옷을, 신부의 입을 옷을, 천국 성도가 입는 옷을 준비하라, 사서 입으라는 것입니다. 정금 같은 믿음은 여러분 십자가의 희생과 헌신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왔다 갔다 신앙생활 하면서 흰 옷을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 주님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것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예? 욕도 얻어먹고 비판도 당하고 예? 핍박도 당하고 시련도 당하고 그러면서 내 믿음이 자라나는 그 연단받은 정금 같은 신앙. 아멘? 십자가에 내 육을 못 박고 말씀에 순종한 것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육적인 내 자아를, 내 고집을, 교만을, 자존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하고 순종한 것이 있을 때에 정금 같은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복음의 옷을 사는 거예요. 그 옷이 뭐예요? 복음의 옷, 예수님의 보혈의 옷. 아멘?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이 바로 보혈의 옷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옷인 줄로 믿습니다. 보혈의 옷을 그래서 날마다 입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돼요. 육신의 정욕을 날마다 날마다 벗어버리시기 축복합니다. 그리고 복음의 흰 옷을 입어야 돼요. 여러분, 이 옷을, 복음의 옷, 보혈의 옷을 입지 않으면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천국 성도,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주님이 말씀합니다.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 소리. 왜 열심을 내라 그래요? 뜨뜻미지근하니까 신앙이. 열심을 품고 주를 좀 섬겨봐라 이 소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어린 양의 피에 날마다 내 육적인 죄를 씻고 돌이켜 보혈의 옷을 입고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날마다 죄를 씻어 성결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경 한 군데 찾겠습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십육 장 십오 절 다 같이 시작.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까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벌거벗고 다니지 않도록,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네가 흰 옷을 잘 입어야 된다, 지켜야 된다 그랬죠. 오늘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벌거벗고 다니지 말아라. 부끄러움을 당치 않도록 해라. 예수님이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때 복음의 옷을 보혈의 옷으로 날마다 날마다 씻고 빨아서 깨끗이 흰 옷을 입고 있으라. 그래서 아멘. 주님이 신부들을 데리러 도적같이 오신다는 거예요. 도둑같이. 갑자기 예상치 못한 시간에. 그럴 때 여러분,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시는 거예요. 어떤 자가? 깨어있는 성도. 깨어있으라 그랬잖아요. 아까 누구든지 깨어서 자기 옷을 지켜라 그랬죠. 오늘 십오 절 말씀에 깨어있는 성도, 자신의 신앙 상태를 날마다 점검하라는 거예요. 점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최소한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내 옷이 더러워졌는지 안 더러워졌는지 빠는 거예요. 깨끗이 씻는 거예요. 내 모든 죄의 옷을 보혈의 옷으로 깨끗이 빨아서 갈아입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의 옷으로 갈아입는 거예요. 빛의 갑옷으로 어둠의 옷을 벗고 빛의 갑옷으로 갈아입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주님이 도적같이 갑자기 한밤중에 임하실 때, 죄악으로 어두워진 이 세상에 갑자기 임하실 때 주님 만날 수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가 만나는 거예요. 깨어있다는 것은 늘 자신을 점검하고 기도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말씀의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고 기도하면서 깨어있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셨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똑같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십육 장 십오 절에 자기의 옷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랬어요. 말세에 복이 있는 자들은 자기의 옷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옷을 지켜야 돼요, 여러분. 이 옷을 더럽히고 사탄 마귀에게 빼앗기면 천국 올라갈 때 그 옷을 입지 못하면 못 올라가요. 여러분의 옷을 입어야 올라가는 거예요. 자기 옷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대요. 믿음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계시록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옷을 지키지 못하면 여러분 면류관도 빼앗겨, 면류관도 받을 수가 없어요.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자기 옷을 빼앗긴다는 것은 곧 면류관을 빼앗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벌거벗고 다니지 않도록 하라 그랬잖아요. 오늘 본문의 삼 장 십팔 절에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하셨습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라. 신랑 되신 주님이 오셨는데 신부가 옷을 벗고 있어 봐요. 창피하잖아. 부끄럽잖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이 복음의 옷을 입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을 통하여 복음의 옷을 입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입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죄의 검은 옷을 벗어야 돼요. 그래서 복음의 옷을, 흰 옷을 입어야 돼요. 더럽혀졌을 땐 빨리 보혈로 씻고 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아멘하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복음의 흰 옷으로 갈아입는 거예요. 그럴 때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되고 천국 성도로 준비되는 거예요. 이 준비하는 기간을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기간이 마냥 길게 오랫동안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깨어있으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도둑같이 오신다고. 성령이 교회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신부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